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홍보대사들의 왓츠 인 마이 백을 촬영하게 된 통계데이터 사이언스학과 2학번 이채연.
뷰티 메디컬 디자인과 최은현입니다. 채연 대사님, 저희가 학교를 가려고 준비를 하다 보면은 무슨 가방을 들지, 가방에 어떤 물건을 넣을지 되게 고민되는 날들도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면 종종 학교에 아슬아슬하게 도착할 때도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홍보대사들이 가방에 어떤 것을 넣어 다니는지 우리 함께 보러 가실까요? 고고싱!
저부터 소개를 해보자면 우선 제 가방은 이 캉골 에코백인데요. 제가 이걸 들고 다니는 이유는 지금 이 안에 전공책이랑 노트북이랑 아이패드 다 들어있거든요. 근데 수납 괜찮죠?
여기 이거 보조 주머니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이 크로스끈이 있어가지고 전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한쪽 어깨로만 매다 보면은 무리가 너무 많이 가서 이제 안에 있는 내용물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자면은 가장 먼저 이 인공 눈물이 있는데요. 이제 제가 평소에 투명 렌즈를 끼고 다니는데 대면 수업, 아침 수업을 가다 보면은 눈이 너무 건조하잖아요. 아침부터 렌즈를 끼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이 인공 눈물은 필수입니다. 저한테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 마스크. 요즘 시국에 여분의 마스크는 <laughs> 꼭 들고 다녀야 하고요.
마스크?
화장품. 이런 화장품 같은 것들도 마스크를 계속 쓰고 벗고 하다 보면은 금방 지워지기 때문에 꼭 들고 다녀야 하고, 이제 제가 또 통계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면은 컴퓨터 프로그램 같은 거 활용해서 이제 코드 작성할 때가 많은데 머릿속으로만 하려면은 되게 복잡하더라고요.
복잡하죠.
네, 그래서 이 노트 같은 거에 꼭 쓰면서 하는데 이제 이 필기들은 제가 실제로 중간고사 할 때, 네, 필기 이렇게 필기라기보다는 이면지처럼 막 쓰면서 하나씩 뜯어서 버리면 되니까 편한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간식들과 타이레놀이 있는데요.
못해요. 어, 되게 열심히 하셨네. 음.
이제 수업 중간중간 당 떨어질 때 이런 간식 같은 거 하나씩 꺼내서 먹으면은 괜찮아지더라고요. 두통이랑 생리통이 되게 심한데 그럴 때마다 타이레놀도 꼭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항상 들고 다니는 것들 중 하나고요.
음.
이제 그 다음은 학생이면은 필통은 당연히 들고 다니실 텐데, 이제 저는 이 필통에 그냥 기본적인 필기구들이랑 이 애플 펜슬 펜촉을 여분으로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
에? 이걸 가지고 다녀요?
이제 이 펜촉 같은 거 도서관 같은 데서 그냥 생 펜슬로 쓰다 보면은 소음 때문에, 네, 소음 때문에 근데 또 이게 금방 빠져서 여분으로 꼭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아, 그 무서움? 아, 음. 되게 준비성이 철저하시네요.
네, 항상 필수죠. 이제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노트북이랑 아이패드 충전기인데요. 이제 학과 특성상 전자기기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배터리가 금방금방 닳아서 충전기는 항상 들고 다녀야 합니다. 이제 아이패드랑 더불어서 과제 같은 거 제출할 때 한글 문서들 작성할 때는 노트북으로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노트북도 항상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영현 대사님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저희 가방을 소개할 차례인데 저희 가방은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들고 다니는 가방으로 유명하죠. 이 백팩은 커버낫에서 나온 백팩인데 이 백팩이 굉장히 수납력도 짱짱하고 튼튼해요. 너무 좋아요. 이만큼이 들어가는데 안 터져요. <laughs> 일단 이 안에 있는 걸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우산. 우산이 있는데 이거 저희 전공박람회 때 네, 이거 7개 채우면 상품으로 주신 건데 어제 비 온다 그래서 챙겼는데 제가 귀차니즘이 조금 있어가지고 안 뺐어요.
오.
<laughs> 그래서 가방 안에 있고, 그 다음은 필통. 제가 분홍색 좋아해가지고 분홍색 필통이고 여기 끝에 보면은 요거 사물함 열쇠가 달려있는데 얘가 되게 조그맣고 혼자 달랑달랑 돌아다니니까 잃어버리기 쉬워서 여기다 꽁꽁 묶어놨습니다.
네, 그러면
추천. <laughs> 그 다음에 핑크장. 그 다음은 저희 전공도서와 전공 파일인데 일단 저희 이 도서에 이렇게 교수님이 메모해주신 것들을 다 필기를 하는 편이고 여기 이렇게 파일을 보시면은 피부 분석학이라고 여기 과목명이 labeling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필요한 자료를 찾기도 쉽고 또 내가 어떤 과목을 수업을 들어야 되는지도 알기 쉬워가지고 굉장히 추천합니다.
MBTI J 다우시네요.
네, MBTI J입니다. ISFJ.
벌써 책상이 다 찬 것 같아요.
<laughs> 네, 한가득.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일단 또 스케치북이 있는데 저희가 그림 그리는 수업이 있어가지고 스케치북도 챙겨 다니고, 그 다음은 통학할 때 음악 들을 무선 이어폰. 그 다음 이거는 저희 학과가 특성상 되게 제품을 많이 쓰고 손이 상하는 학과이다 보니까 네, 핸드크림을 꼭 챙겨 다니는 편입니다.
건조하고, 네.
이게 또 로즈향이라서 향도 너무너무 좋아요. 저희 과 학생들한테는 강추합니다. 지금까지 홍보대사의 가방 소개 영상이 모두 끝이 났는데요. 일단 저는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영광스럽고 감사했습니다.
많은 안양대학교 학우분들이 저희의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이제 굉장히 무더운 여름이 왔는데 여러분 모두 더위 이겨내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힘이 힘을 드릴 테니까 힘내봅시다. 지금까지 안양대학교 홍보대사 힘 이채연 감사합니다.
최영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안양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힘입니다.
저희는 안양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학과 21학번 최혜진입니다.
저는 2학번 관광경영학과 석재은입니다.
채연 대사님, 요즘 잘 지내셨어요? 오늘 저희가 왜 왔는지 알고 계시나요?
당연히 알고 있죠. 저희 오늘 가방 소개하면서 왓츠 인 마이 백 하러 온 거잖아요.
알고 계시네요. 저희 홍보대사가 오늘 대면 수업 시 유용한 꿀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재현 대사님 먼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그럼 제가 먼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핑크색 챔피언 에코백 가방을 주로 들고 다니는데요. 이게 <laughs> 되게 작아 보이지만 굉장히 많은 것이 들어가는 수납력이 아주 좋은 가방입니다.
이거 PPL 아니에요. <laughs>
그럼 소개 한번 해볼게요. 일단 필통, 필기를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대학생이라면 들고 다녀야 하는 전공책, 너무 예쁘죠?
<laughs> 저도 이거를 전과해야겠네요.
그리고 이 거울.
핑크를 상당히 좋아하시네요.
맞아요. 그리고 제가 대면 수업 시 유용하게 쓰이는 꿀템은 바로 이 이클립스예요. <laughs> 이 이클립스가 되게 왜 유용하게 쓰이냐면 오랜 수업 시간 동안 당이 떨어질 때 이 당을 채워 보충해주고 수업 시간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도록 잠을 깨워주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이 이클립스가 저에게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관광경영학과잖아요. 관광경영학과는 실습이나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 그러면서 이 사탕을 한 개씩 주면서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아이입니다. 만약 이 아이가 없었더라면 저는 아마 수업 시간에 졸고 영혼 없이 앉아있는 그리고 친구 없고 그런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이 아이가 아주 저에게 기특한 아이입니다.
아, 재현님 학점 떨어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는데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저 학점은 잘 챙겨요. 그럼 이제 언니의 대면 수업 시 유용하게 쓰이는 꿀템 소개해주세요.
일단 저는 먼저 마크제이콥스 미니 가방을 같이 들고 다니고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책 하나도 안 들어갈 것 같지만 책 세네 권은 물론 아이패드까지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저희는 신학과인 만큼 성경에 대해서 공부할 때가 많아가지고 근데 그 책을 성경책 너무 두껍잖아요. 구약, 신약 다 있는데 전 그거 못 들고 다녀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아이패드 안에 다 넣고 다녀서 필기할 수 있게 이거 펜슬과 같이 함께 들고 다니고 있고요. 제일 유용하게 꿀템은 이 묵주 반지라는 건데요.
반지가 꿀템이라고요? 이거 액세서리 아니에요?
이거 패션으로 보이긴 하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십자가 모양으로 보이시나요?
유튜버 같아요.
<laughs> 이 십자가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신학과가 수업 전에 기도를 먼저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 제가 항상 집중을 못해가지고 졸거나 그러는데 이 아이를 사고 나서부터는 이 아이를 막 끼고 하니까 뭔가 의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기도할 때도 집중하고 이 아이를 의지해서 이 아이가 없으면 저는 안 됩니다.
그러면 유진 언니는 수업 시간에 졸거나 당이 떨어질 때 어떻게 극복하시나요?
저는요, 일단 제가 젤리 완전 성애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젤리인데 제가 다 먹어가지고 이만큼밖에 남지 않았는데 일단 <laughs> 젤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많이 먹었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대부분 다 오전에 대면 수업 하시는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수업 시간에 조금 먹긴 하는데 그래도 뭐 시국이 시국인지라 마스크를 끼고 있기 때문에 옆 사람한테 피해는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먹거나 아니면 수업 시간에 잠깐 딴 생각을 하자면 이제 수업 끝나고 점심을 친구들이랑 뭐 먹을지 아니면 저녁을 뭐 먹을지 생각하면 힘이 나더라고요.
역시 사탕의 힘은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건 저희뿐만 아니라 아마 모두가 공감할 것 같네요.
그쵸. 이거 공감 못하면 이건 학생이 아니에요. 이거 대학생 아니야. <laughs>
네, 저희가 대면 수업 시 유용하게 쓰이는 물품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너무 좋은데요? 영상 보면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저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수업 들으러 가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물품 가지고 얼른 빨리 수업 들으러 가봅시다. 지각은 하면 안 되니까요.
근데 저 지갑 위기여서 좀만 뛸까요? 빨리 빨리. 그럼 지금까지 안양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안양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힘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